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에서는 일 장 이 절 초기값 문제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초기값 문제를 원서를 보면 아이브이피라고 하는데요. 이것은 Initial Value Problem, Problem 이라는 거 줄여서 아이브이피라고 많이 부릅니다. 자, 초기값 문제가 무엇인지 어, 이번 절도 좀 약간 개념 설명을 좀 많이 할 텐데요. 자, 우선 미분방정식으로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여기 이렇게 생긴 어, 좌변은 n개 도함수가 있고 우변은 독립변수 s와 함수 그리고 그것들의 일 개 도함수부터 엔 마이너스 일 개 도함수까지 쭉 표현된 이것으로 구성된 식이 있다고 보겠습니다. 뭐 또는 이렇게 표현됐었죠. 아까는 어떤 식인데 독립변수 x와 함수 그리고 도함수들로 n개 도함수까지 구성된 이런 식으로도 표현을 하죠. 아무튼 n개 도함, n개, n개 미분방정식 형태죠. 자, 이런 미분방정식 형이 주어졌고 그리고 추가적으로 조건이 저 주어집니다. 예를 들어 x가 제로일 때, x가 제로일 때 어, 우리가 구한 미지의 함수, 해죠. 함수 값은 와이 원, 그리고 그 해의 일 개 도함수에다가 어, 엑스 제로라는 고정된 어떤 값을 넣었을 때 값이 와이 원, 이런 식으로 음, 이런 식으로 지금 어, n개 하나 둘 결국 n개의 어떤 그 엑스 제로에서 함수값, 일 개 도함수값, 이 개 도함수값, 엔 마이너스 일 개 도함수값이 다 주어지면 그러면 이제 저희가 구한 그, 그 solution family들 있죠. 그러니까 n개 파라메타를 가진 n parameter solution family라고 부른다고 했었죠. 우리가 어, 해를 구하면 앞에 상수들이 n개 미분방정식이면 n개의 상수들이 각각 곱해져 있는 그런 형태고, 일 개 미분방정식이면 예를 들어 어떤 요런 일 개 미분방정식의 해를 구했, 구했으면 그게 어떤 상수랑 exponential x 이런 형태로 상수 하나가 있는, 그러니까 이거는 어, one parameter solution family라고 부른다 그랬죠. 그죠? 일 개 미분 방정식에서는.
자, 그럴 때, 음, 이럴 때 y 예를 들어 영 값을 일이라고 어, 초기 조건이 주어졌다고 보겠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이렇게 구했으니까 이걸로부터 일은 영 대입해서 결국 c가 일이라는 걸 알았죠. 그래서 특수해 이것은 이제 미분방정식을 풀어서 구한 어, 정확해인데 또는 해의 패밀리 아니면 해의 집합이라고 부르지만 어, 특별하게 이런 조건을 주면 y는 exponential x라는 특수해 하나를 구하게 되죠. 조건이 주어졌기 때문에 그렇죠. 그죠? 자, 이렇게 초기값 문제에서는 미분방정식, 미분방정식과 그리고 조건이 주어집니다. 조건이 주어져서 어, 특수해, 하나의 특수해를 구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초기값 문제가 됩니다. 자, 그럼 아래 그림을 좀 보시면 이 그림이 뭐였냐면 y는 y'은 y라는 일계 선형 미분방, 상미분 방정식 오디이를 풀면 해가 위에 보였죠. Y는 어떤 상수에다가 이런 형태가 해집합이라고 그랬죠. 그죠? 해집합. 아, 여기다 쓰지 말고 해, 어, 해, 해라고 하는데 해집합 이라고 하고 어, 이런 식으로 표현이 됩니다. 근데 그 해집합의 원소들이 사실 무한개라고 했었죠. 왜냐하면 C가 될 수 있는 값이 무한개니까요. C는 실수의 모든 값을 다 가질 수 있기 때문에. 제가 좌측에 그림을 그린 게 C가 영일 때, C가 일 때, 이일 때, 삼일 때, 사일 때, 오일 때를 그렸고 C가 마이너스 일 때, 마이너스 일 때 쭉 이 해의 그래프를 하나하나 그렸거든요. 이런 어, 빨간색으로 그려, 그려진 빨간색으로 그려진 그래프가 y는 c의 exponential x의 그래프입니다. 아, 여기서는 a라고 했는데 음, 여기도 c라고 하죠. c. c 값에 따라서, 네. C 값에 따라서 이렇게 빨간 그래프가 그려지고요. 이런 빨간 그래프들을 다 모으면 해집합이 되는 것이죠. 근데 어, 만약에 이 경우에 위에서 초기 조건을 초기 조건을 초기 조건을 뭐라고 줬냐면 일이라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x가 일일 때, 이 말은 x가 일일 때 y는 일 값을 가진다 라는 거죠. 그러면 일, 일을 지나는 이 많은 해곡선 중에 이 하나하나를 해곡선이라고 합니다. 해곡선, 이것도 해곡선. 왜냐하면 해를 가지고 해를 가지고 이렇게 곡선들을 그렸으니까 해곡선이라고 하고요. 이 많은 해곡선 중에 초기 조건을 만족한 해곡선은 바로 이 곡선입니다. 왜냐하면 이 곡선이 일, 일을 지나게 되죠. 그죠? 그래서 이 해곡선이 바로 c가 일일 때 y는 이 x라는 곡선이 되죠. 그러니까 위에서 예에서 본 음, 이 예가 아, 이 실제로 좌표 평면에서 이 해집합 중에 많은 해집합의 그래프, 해곡선 중에 어떤 그래프, 어떤 함수를 선택할 건지를 이 조건이, 초기 조건이 결정을 해주는 방식이 초기값 문제입니다. 자, 이렇게 초기값 문제가 어떤 건지 이해가 됐고요. 자, 그 다음에 음, 이, 이와 같이 어떤 미분방정식이 주어졌고 초기값 조건까지 하나 더 주게 되면 어, 또 어떤 일이 벌어난, 벌어지는지 예제 이 번에서 한번 예를 한번 보겠습니다. 저희가 어, 일 계 미분방정식이 요렇게 주어졌다고 보겠습니다. 요게 어, 일 개고, 그죠? 일 개, 일 개, 그리고 이엑스가 이제 독립변수로만 돼 있으니까 선형이죠. 일 계 선형이고 상미분 방정식이니까 오디이가 되겠습니다. 예, 자꾸 여기 미분 방정식을 보면 이렇게 분류를 해서 하는 걸 좀 습관을 들이시면 나중에 어떤 방식으로 풀어야 되는지가 이제 다 떠오르거든요. 그래서 연습을 좀 해보시면 좋습니다. 아무튼 지금은 이 미분 방정식을 일계 선형 오디이를 바로 푸는 그런 테크닉을 모르지만 아무튼 이렇게 해가 구해진다라는 것이 주어졌습니다. 자, 요 이렇게 주어졌고 그 중에 또 초기 조건이 하나가 더 주어졌습니다. 이거 이 얘기는 영, 마이너스 일을 해 곡선이 지나야 된다는 거죠. 자, 그래서 이 어, 솔루션 패밀리에 영, 일을 대입하면 어떻게 되냐면 y는 어, 마이너스 일, 영, 마이너스 일이네요. x에다가 영을 넣으면 c분의 일 해서 c는 마이너스 일이 되고, 따라서 y는 지금 요 초기 조건을 만족하는 특수해 와이피라고 한번 해보죠. Particular solution은 이렇게 쓸 수가 있죠. 그죠? 요, 요것을 그래프를 그리면 바로 여기 나와 있는 요, 요렇게 생긴 세 조각으로 나누어진 불연속점이 어, x는 플러스 마이너스 일인 플러스 마이너스 일인 이 점은 불연속이고 나머지 음, 세 이 구간에서는, 열린 구간에서는 연속인 그래프가 나, 함수가 나옵니다. 그런데 특별히 이때 초기 조건이 어, 이 해 곡선은 영 콤마 일을 지나야 된다고 했거든요. 그죠? 영 콤마 일이 어디죠? 영 콤마 일이 바로 여기입니다. 영, 마이너스 일, 죄송합니다. 영, 마이너스 일을 지나야 되고 영, 마이너스 일을 지나는 해곡선은 여기니까 그리고 어, 그 미분 방정식을 푼 그 해 또는 함수 요것은 연속이어야 됩니다. 주어진 구간 안에서. 그러니까 앞에서 해의 유효 구간이라고 했죠. 그죠? 또는 해의 정의 구간, 이 구간 안에서 이 해는 연속이어야 되거든요. 그죠? 그러니까 어, 열린 구간 하나를 정해서 연속인 구간을 앞에서 택해 봤었죠. 연습 문제에서. 그러면 최소한 어, 요 구간 아니면 요쪽 구간 아니면 요 구간 아니면 요 구간 셋 중에 하나 구간을 선택해야 되는데 이 해곡선이 특별히 영, 마이너스 일을 지나는 해곡선이면 사실 가운데 요 구간을 선택해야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 초기 조건 때문에 초기 조건 때문에 이렇게 구한 어, 특수해 특수해의 유효 구간 유효 구간 i는 어떻게 해야 되냐면 마이너스 일에서 일 사이로 잡는 것이 가장 적절합니다. 자, 다음은 예제 사 번 해보겠습니다. 예제 사 번은 음, 위에서 봤던 예제와는 달리 초기 조건 하나가 주어지면 초기 조건 하나가 주어지면 우리가 구한 solution family 중에 예를 아까 이런 게 있었죠. 뭐 y prime은 y의 미분 방정식을 풀면 이런 형태의 solution family, 해들의 집합, 다양한 해들의 집합이 나오고 이 중에 어, 초기 조건 하나, 하나를 주면 초기 조건 initial value, 초기 조건을 하나 주면 파, 그러니까 특수해 particular solution 하나가 아까 이렇게 결정이 되었죠. 그죠? 하나가. 근데 재미난 거는 초기 조건을 주, 주더라도 어떤 경우는 초기 조건을 주더라도 이 특수해가 하나로 결정되는 게 아니라 두 개가 나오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게 예제 사 번에 나와 있고요.
자, 미분 방정식이 이렇게 주어졌다고 보겠습니다. 미분 방정식은 따로 다르게 쓰면 y'은 x 루트 y, 앞에서 본 예제죠. 요 미분 방정식은 일 개지만 비선형입니다. 그죠? Y의 루트가 쓰여, 씌워져 있으니까. 그리고 또 상미분 방정식입니다. 자, 이렇게 볼 수 있죠. 요 미분 방정식을 풀면 어, 풀면 그때 기억났던 게 해가 y는 십육분의 x 사제곱이라는 해도 있었고 y는 영이라는 자명해도 있었죠. Trivial solution. 자, 요런 특수해들이 있습니다. 요, 여기도 특수해고 요것도 특수해죠. 그쵸? 근데 잘 보면 초기 조건이 같이 이렇게 주어졌거든요. 즉 영, 영을 해곡선이 지나야 된다라고 하는데 사실 이 곡선도 영, 영을 지나고 이 곡선도 영, 영을 지납니다. 그게 지금 y는 십육분의 엑스 사제곱이 이렇게 생겼는데 영, 영을 지나고요. y는 영이라는 상수함수 또 영, 영을 지납니다. 그래서 재미난 게 어, 위 요거랑 똑같이 비교해 써보면 어, 미분방정식이 이렇게 있었는데 이것을 풀었더니 풀었더니 어, 어떤 미분방정식이 나왔고 그 거기에 초기 조건을 줬는데 이게 해가 하나가 아니라 이것도 해가 되고 이것도 해가 되는 해가 두 개, particular solution이 조건 하나를 줬는데도 두 개가 나오는 경우도 있다. 이런 특이한 경우도 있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한 가지 예입니다. 아, 그리고 다음 정리 일 점 이 점 일은 예제 사와 같은 어, 이런 이상한 그 특별한 일이 일어나지 않고 어, 초기 조건 하나를 주면 반드시 여기 particular solution이 특수해가 하나가 나타나는 어, 해의 해의 유일한 해의 존재성을 알려주는 정리가 있는데요. 자, 이 조건이 굉장히 좀 까다롭습니다. 뭐 R은 이제 x와 y로 정의되는 엑스와이 평면 직사각형으로, 그러니까 이런 것이죠. 엑스와이 평면에 엑스와이 평면에 이렇게 있고 여기가 A고 B고 C고 D로 가면 이 영역을 R이라고 하고요. 음, 정의되는 엑스와이 평면 직사각형이고 그 내부의 점 여기 안에 엑스 제로, 와이 제로가 있다라고 하, 하죠. 요까지. 근데 만약에 만약에 에프엑스, 와이, 어, x와 y로 표현된 어떤 식이죠. 요거와 round y, round f 위에 이 식을 y에 대해서 편미분한 편미분한 편도함수 이 두 가지가 여기서 연속이다. 이 영역 아래서 여기도 연속이다. 두 가지가 이제 만족하고요. 그렇게 되면 그렇게 되면 어 지금 엑스 A에서 B에 포함되는 구간, 그러니까 A, B 요 안에 어떤 음, 요런 x, 여기가 엑스 제로가 있으니까 엑스 제로, 엑스 제로 빼기 h에서 엑스 제로 더하기 h라는 요 하나의 열린 구간, 열, 구간 아이 제로라고 해보겠습니다. 요 포함된 요 구간 요거와 초기값 문제를 만족하는 아이 제로에서 정의되는 유일한 함수 y가 존재한다. 그러니까 존재한다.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초기값 조건을 주면 요거죠. y는 엑스 제로를 넣었을 때 와이 제로가 되는, 또는 뭐 엑스 제로, 와이 제로를 지나는 해곡선이 이렇게 지나야 되는 그러한 어, 해 solution y는 이렇게 구해지는 해가 해가 유일하다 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조건은 요거, 요겁니다. 요 두 가지 조건이 다 요 영역 아래서 연속이게 되면 유일하게 됩니다. 자, 이것은 증명은 굉장히 이렇게 뭐 정리는 그냥 쉬워 보이는데 사실 이 정리는, 정리는 굉장히 난이도가 높고 해석학적으로 좀 어렵거든요. 그래서 음 나중에 나중에 기회가 되면 혹시 제가 증명을 올릴지 모르겠지만 지금 이 단계에서는 너무 어렵기 때문에 아, 그렇구나 라고 넘어가시고요. 일단 어, 제 영상에서 다루는 대부분의 미분방정식 문제들은 당연히 이 정리를 만족하고 그 방정식이 하나 주어지면 어, 해집, 해집합을 구하고 또는 이제 solution family를 구하고 어, 초기값이 주어져서 대입하면 바로 하나의 특수해를 구할 수 있는 음, 그런 예쁜 문제들만 나오기 때문에 아, 굳이 이걸 막 따져야 되고 판정해야 되고 그런 일은 벌어지지 않으니까 안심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